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일과 살림을 병행하는 삼십 대 여성이에요. 여러분은 간발의 차이로 인생이 뒤바뀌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제 주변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바로 제 남편이죠. 남편은 단 이 분 차이로 인생의 쓴맛을 제대로 보고 살았어요. 쌍둥이인데 이 분 늦게 태어나는 바람에 형한테 모든 걸 뺏기고 살아야 했거든요. 그래도 한 배에서 난 자식인데 뺏기면 뭘 얼마나 뺏기고 살았겠냐 하시겠지만 저희 시어머니를 보시면 그런 말이 안 나올 거예요. 저희 시어머니는 전형적인 한국 어머니상으로 큰아들이 잘 돼야 집안이 바로 선다는 고루한 생각을 가지신 분이에요. 남편과 사별하신 후에는 마치 큰아들을 집안 어른처럼 떠받들고 사시는 분이죠. 우리 장남, 우리 장남 이러시면서요. 반면에 단 이 분 차이로 처남이 된 제 남편한테는 계모라고 해도 믿을 만큼 차갑게 대하셨어요. 먹이는 것도 입히는 것도 확연히 차이가 나게 키우셨거든요. 어린 마음에 상처를 입은 남편은 한때 자신이 좋은 아이가 아닐까 생각했다더군요. 그러지 않고서는 이럴 수가 없다고 말이죠. 어머님의 편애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언젠가 남편이 그러는데 중학교에 들어가 처음 받은 성적표를 보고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니까짓 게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다고 지 형을 이겨먹을 생각을 해. 그래봤자 우리 집안의 기둥은 네 형이야. 남편이 이런 소리를 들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 남편이 반에서 일 등을 했기 때문이었어요. 저희 아주버님은 공부머리가 그닥이거든요. 학원에 과외까지 죄다 시켜도 반에서 중간 정도 하는 수준이었대요. 반면에 제 남편은 공부를 잘했어요. 시어머니가 큰아들 기죽을까봐 오히려 제 남편 공부를 방해할 정도로요. 어이없는 일이죠. 어떻게 부모가 일부러 자식 공부를 방해해요. 성적표를 받아올 때마다 남편은 성적이 높다는 이유로 구박을 받았고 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서는 더 황당한 일을 겪게 되었어요. 남편과 시아주버님은 자정을 기준으로 이 분 차이가 나서 생일이 하루 차이가 나긴 했지만 그래도 같은 나이여서 같은 학교 한 학년에 다니고 있었는데 공부 잘하는 둘째 때문에 큰아들이 기죽을까봐 시어머니가 남편을 지인이 사는 먼 곳으로 위장 전입을 시킨 거예요. 어머님의 바람대로 아주버님은 동네 고등학교에 배정이 되었고 제 남편은 지인분이 사시는 고등학교에 배정되었죠. 그 바람에 남편은 고등학교 삼 년 내내 한 시간 넘게 버스를 타고 등하교를 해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줄곧 상위권 성적을 유지했고 원하던 명문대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학교 교문에는 플랜카드까지 붙을 정도였지만 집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축하받지 못했어요. 아주버님이 대입에 실패했거든요. 작은 아들이 명문대에 들어갔지만 큰아들 때문에 집은 초상집 분위기였던 거죠. 그러니 당연히 입학식엔 남편 혼자 가야 했어요. 네 형은 힘들게 재수를 할 판인데 뭐가 좋다고 내가 입학식을 따라가겠니? 너도 양심이 있으면 네 형을 따라 재수를 하든 이참에 공부를 때려치우고 돈벌이를 하든 해야 하는 거 아니냐? 허참 저렇게 지밖에 모르는지 원. 아무튼 입학금은 대줬으니 앞으로 네가 벌어서 다니도록 해. 기껏 노력해서 대학 붙은 남편한테 돌아온 건 어머님의 싸늘한 반응뿐이었어요. 그래도 남편은 첫 학기 등록금을 대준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생각했다더군요. 남들은 못 가서 안달인 명문대 입학식에 가족들의 냉대 속에 혼자 가게 되니 사뭇 서러웠나 봐요. 다행히도 시고모님이 뒤늦게 꽃다발을 들고 찾아오셔서 입학식 기념사진은 찍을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이 제 남편한테 이렇게 모질게 구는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저희 남편이 태어나던 해 시할머니께서 점을 보고 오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무당이 그랬대요. 며느리가 쌍둥이를 낳는데 작은 놈이 지 형 몫을 다 뺏어서 큰 놈이 되는 일이 없다고요. 저희 시어머니 못지않게 장남에 대한 사랑이 지극하셨던 시할머니는 쌍둥이 손주가 태어나자마자 대놓고 손주 차별을 하셨다는 거예요. 거기에 저희 시어머니까지 동참하셨고 제 남편을 챙긴 건 시고모님 하나뿐이었죠. 시고모님은 여자라는 이유로 어릴 때부터 오빠한테 밀려 차별을 받았던 서름이 있어서 제 남편 마음을 잘 헤아려 주셨대요. 내가 조카 며느리 앞에서 이런 말을 하면 내 얼굴에 침 뱉는 거나 마찬가지지만 솔직히 네 시아버지가 공부머리는 영 아니었거든. 그런데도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오빠만 위하셨어. 난 고등학교도 명문고에 시험 봐서 붙었는데 오빠는 고등학교도 떨어져서 전수학교를 다녔거든. 그런데도 나 대학 보낼 등록금은 안 대주시겠다면서 오빠는 어떻게든 대학에 보내겠다고 집안 재산을 엄청 쏟아부으셨지. 결국 오빠가 공부는 죽어도 못하겠다고 가출을 해서 허사가 됐지만 말이야. 종민이 보면 자꾸 내가 구박받고 살던 게 생각나서 마음이 짠하다.
그나마 시댁에서 제 남편을 위해주는 사람이 시고모님 뿐이라서 그런가 저도 고모님께 많이 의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시어머니한테 눈총을 받게 되었지만 말이에요. 대학에 들어간 남편은 부모 도움 없이 혼자 힘으로 학교를 다녔어요. 명문대생이라서 과외자리가 많았던 게 다행이었죠. 공부하는 학생이 과외를 여러 개 해야 하는 건 안 된 일이지만 우리 부부가 과외를 통해 만나게 됐으니 과외 덕을 보긴 했네요. 당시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고 남편은 신입생이었어요. 남자 과외 선생님이라서 은근히 외모에 신경을 쓰면서 수업을 받곤 했죠. 남편은 대단히 잘생긴 외모는 아니었지만 깔끔하고 바른 이미지였어요. 옷도 잘 안 사입는지 입는 옷도 매번 똑같았지만 늘 비누 냄새가 풍겨서 같이 한 공간에 앉아있으면 가슴이 설레곤 했어요. 말수 적고 목소리도 크지 않았지만 남편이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쏙쏙 박히는 기분이었어요. 제가 남편을 많이 좋아했거든요. 덕분에 성적도 쑥쑥 올랐고요. 하지만 일 학년을 마치고 남편이 군입대를 하는 바람에 눈물의 이별을 해야 했죠. 선생님, 군대 가면 저한테 꼭 편지 보내주세요. 제가 답장할게요. 알았죠? 꼭이에요. 그땐 남편의 가정사를 몰랐던 터라 설마 가족도 아닌 나한테까지 편지를 써주겠냐 싶었어요. 그런데 기대도 안 했던 편지가 왔더라고요. 정자체로 가지런하게 적힌 남편의 편지를 한 줄 한 줄 읽어내려가면서 마치 군대 보낸 남자친구한테 편지를 받은 여자처럼 좋아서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날부터 남편과 저의 서신 교환은 시작됐고 제가 대학에 입학한 후로는 주말에 면회도 가곤 했어요. 고삼 때 꾹 참았던 한을 풀기라도 하듯 매주 남편 면회를 다니자 친구들은 열려났다며 놀려대곤 했죠. 서신 교환에 군부대 면회까지 누가 봐도 저는 남편의 여자친구였어요. 그런데도 남편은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마치 저 혼자 안달난 사람 같았죠. 그래서 일부러 편지도 안 보내고 면회도 뚝 끊었어요. 한 달 정도 그렇게 지났을까요? 남편이 집으로 찾아왔더라고요. 여긴 어떻게 왔어요? 설마 탈영한 건 아니죠? 네 걱정이 돼서 바로 여기로 오긴 했지만 내가 그 정도로 정신 나간 사람은 아니야. 말년 휴가 받았어. 저기 수연아, 나 얼마 안 있으면 제대해. 알아요. 누가 그걸 모른대요? 그래서 말인데 나 제대하면 정식으로 나랑 사귈래? 면회 오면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가 안 와서 내가 직접 온 거야.
남편의 그 말에 세상이 멈춰진 것 같았어요. 제 머릿속에는 나랑 사귈래? 이 한 문장만 반복해서 울려댔거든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 사귀기로 했고 남편이 제대한 뒤로는 하루가 멀다 하고 붙어 다녔어요. 물론 학교가 달라서 만날 수 있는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매일 얼굴을 보려고 노력했죠. 그러다 머리를 써서 엄마를 졸라 남편을 제 남동생 과외 선생으로 데려왔고 과외 전후로 남편과 짧은 데이트를 했어요. 제가 남편 덕분에 성적도 많이 올라 대학 진학에 성공한 데다 남편이 명문대생이라서 그런가 저희 부모님도 저희 교제를 반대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저희 엄마는 적극 밀어주셨죠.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는 남편을 위해 매번 밑반찬도 챙겨주시고 틈틈이 옷도 사주시고 주변에 과외자리도 주선해주셨어요. 정작 자기 엄마한테는 못 받아본 보살핌을 저희 엄마한테 받게 된 거죠. 제 오랜 짝사랑을 보상해보기라도 하듯 남편은 저한테 정말 잘했어요. 취업 준비를 하면서도 남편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었어요. 혼자 준비를 했다면 포기했을 법한 것들도 남편과 함께 하려니 힘이 나고 자신감이 붙더라고요. 우리는 같은 해 졸업을 하고 나란히 취업에 성공했어요. 물론 남편은 대기업에 들어갔고 저는 그보다는 못한 회사에 들어갔지만 제 동기들에 비하면 저도 꽤 좋은 회사에 들어간 편이었어요. 그게 다 남편 도움 덕분이었죠. 토익 점수만 해도 남편 도움이 아니었다면 제가 그런 점수를 받을 수 없었을 테니까요. 남편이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시어머니는 한 번도 남편 집에 들리신 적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툭하면 돈 보내라는 연락은 하셨죠. 그렇게 보내드린 돈은 고스란히 아주버님 손에 들어갔어요. 전수학교를 졸업하고 당시 한창 유행하던 품목의 음식점을 차렸던 아주버님은 일 년도 안 돼 쫄딱 말아먹고는 이후로도 카페며 술집 등 줄기차게 창업을 했지만 사전조사도 미흡하고 직원 관리도 제대로 안 해서 여는 족족 말아먹기 일쑤였어요. 그렇게 가게를 하나씩 말아먹는 동안 시아버님이 남겨주신 재산을 벽장 속 곶감 빼먹듯 하나 둘 빼먹었고 결국 어머님이 살고 계시는 본가만 남게 되었죠. 본가에선 아주버님 내가 어머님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어머님을 모시려고 그런 건 아니고 자기들이 분가에 살 돈이 없어서 얹혀 사는 실정이었어요. 저희는 둘이 모아둔 돈이 있어서 신혼집을 얻어 분가를 하게 된 거죠. 그런데도 형님은 말끝마다 그러세요.
동서는 무슨 복이 있어서 시집살이도 않고 분가를 했대? 난 신혼 첫날부터 고생만 죽어라 하고 사는데 세상 참 불공평해. 그럴 때마다 하고 싶은 말은 한가득이지만 형님이랑 싸워봤자 욕은 저만 먹을 게 뻔해서 늘 참고 있었어요. 거기다 형님이 좀 안 됐기도 하고요. 저희 시어머니의 큰아들 사랑이 엄청난 만큼 며느리는 고충이 이만저만이 아닐 테니까요. 사실 요즘엔 저희 시어머니 같은 사람 별로 없잖아요. 제 친구들 어머니들만 봐도 얼마나 세련되셨는데요. 생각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요. 그래서 처음 시집을 왔을 때 저희 시어머니를 보고 기함을 토할 뻔했어요. 맏며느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큰아들이 퇴근해 돌아오자 대야에 물을 받아와선 소파에 앉아있는 큰아들 발을 닦아주시지 뭐예요. 우리 장남 오늘도 수고했다. 식구들 먹여 살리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니? 그 광경을 목격하고 나니 제 남편이 둘째라서 분가를 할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같은 며느리로서 형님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불쌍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형님한테 잘해드리려고 노력했는데 맙소사, 그 밥에 그 나물이지 뭐예요. 제가 형님한테 슬쩍 그랬거든요. 형님, 어머님이 너무 오버하신 거 아니에요? 조선시대도 아니고 아들 발까지 닦아주시다니. 게다가 부인도 있는데 굳이 어머님이 저러시는 거 이상하잖아요. 그랬더니 형님이 대뜸 그러시는 거예요. 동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남편이 대접받는 게 그렇게 배 아파? 말이 났으니 말인데 우리 그이는 이 집안 기둥이잖아. 그런 사람이 저 정도 수발 좀 받는 게 뭐가 이상해? 가만 보면 동서 은근히 내 남편 무시하는 것 같다? 자기는 대기업 다니는 남편이랑 사니까 내 남편이 우스워 보여? 형님, 제 말뜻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무튼 제 말에 기분 나쁘셨다면 사과드릴게요. 마치 벽에 대고 소리치는 기분이 들어서 얼른 사과를 하고 끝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시어머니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온전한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저희 부부가 결혼한 지 반년쯤 지난 때였는데 평소 전화 한 통 없던 어머님이 전화를 하셨더라고요. 통화 내용은 다름 아닌 집 문제였어요. 저희보다 삼 년 먼저 결혼한 아주버님은 어머님을 모시고 본가에 살고 있었는데 손에 쥔 건 쥐뿔도 없으면서 욕심은 또 어찌나 많은지 본가도 자기 앞으로 명의 이전 해달라고 툭하면 졸라대나 봐요.
평소 같으면 제 남편 의사와는 상관없이 큰아들 뜻대로 해주셨을 어머님이지만 어머님도 자기 자식이니 잘 아셨던 거죠. 집마저 넘겨주면 얼마 안 돼 다 날려먹을 거라는 걸요. 환갑도 넘은 나이에 집도 없이 바닥에 나앉을 생각을 하니 그제야 작은 아들 도움이 필요했던 거예요. 옆에서 그 상황을 지켜본 저로서는 참 염치도 없다 생각했어요. 평소엔 관심도 없고 연락도 없던 둘째 아들한테 자기 필요할 때 되니까 바로 전화해서 힘든 역할만 맡기니까요. 그런데도 남편은 어머님 뜻대로 총대를 메고 나섰어요. 혼자 욕만 먹을 게 뻔한데도 말이죠. 그 주 주말 남편과 함께 본가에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집 얘기를 꺼내자마자 아주버님은 길길이 날뛰며 난리를 쳤어요. 아버지가 남겨주신 집이면 당연히 장남몫 아니야? 내 거 내가 달라는데 누가 뭐라 그래? 형, 나 그 집에 관심 없어. 때 되면 형한테 줄 거야. 내가 걱정하는 건 그나마 하나 남은 아버지 집까지 형이 날려먹으면 엄마가 바닥에 나앉게 될까 그게 걱정이라고. 어머 도련님, 무슨 말이 그래요? 이이가 집을 왜 날려먹어요? 일 시작도 하기 전에 재수없게 재부터 뿌리는 거 봐. 당장 사과하세요. 형님은 오히려 제 남편 탓을 하며 아주버님 편을 들었어요. 형수님, 형수님은 저희 형을 몰라서 그러세요? 지금까지 벌렸던 일들 어느 하나라도 성공한 게 있어요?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형은 애초에 사업할 그릇이 못 되는 사람이에요. 동네 장사 쉬운 거 같죠? 시작은 쉬워 보여도 가게를 유지하는 건 정말 힘든 거라고요. 남들보다 덜 자고 더 부지런하게 움직여도 될까 말까인데 형처럼 노력도 않고 내가 사장님 내 거들먹거리기만 하는데 어떻게 가게가 유지되냐고요. 이 자식이, 너 지금 말 다 했어? 그래, 너 잘났다. 네가 대기업 좀 다닌다고 내 앞에서 잘난 척하고 싶은 모양인데 나도 대학만 갔으면 너 못지않게 잘 될 수 있었어. 네가 내 운을 다 가져가서 내가 이 모양이 된 거라고. 살다 살다 별 그지 같은 소리를 다 듣는다 했어요. 아니, 지가 공부를 못해서 고등학교도 떨어져 놓고는 누구 탓을 해요? 운이요? 아니, 제 남편이 운이 좋아서 명문대 가고 대기업에 들어갔나요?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한 덕이지. 그런데도 모든 걸 운 탓을 하는 걸 보니 사람이 덜 돼도 한참 덜 됐다 싶더라고요. 그런 상황에서도 남편은 어머님을 위해 끝까지 굽히지 않았어요.
형, 나 이 집에 관심 없다는 말 사실이야. 하지만 이 집 때문에 엄마까지 힘들게 된다면 나도 그 꼴은 못 봐. 이 집 형 앞으로 해주면 멀쩡히 남아있을 것 같아? 일 년도 안 돼서 사업한답시고 다 날려먹을 게 뻔한데 어떻게 형 앞으로 해주냐고. 엄마 노후를 생각해서라도 집은 건들지 마. 집까지 손대면 그때 나도 가만 안 있어. 그래? 네 생각이 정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좋아. 집 명의 안 바꿀게. 대신 그럼 이 자리에서 너도 각서 한 장 써라. 엄마가 죽더라도 넌 이 집에 절대 관여 않겠다고. 유산 소송이니 뭐니 절대 않는다는 각서 한 장 써주면 나도 더는 고집 안 부릴게. 어때? 쓸 거야? 결국 남편은 아주버님이 원하는 대로 각서를 써주었어요. 차후 어머님 사후에 집에 대한 일부 소유권을 포기한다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이게 다 짜고 치는 고스톱인 걸 그때는 몰랐네요. 마지막 남은 재산까지 온전히 큰아들한테 넘겨주려고 어머님과 아주버님 내외가 수작을 부린 거라는 사실을요. 그 일이 있고 얼마 뒤 아주버님 생신이라고 어머님이 본가로 오라고 하셔서 갔어요. 그런데 세상에, 이건 완전 동네 잔치 수준인 거예요. 떡은 물론 업체를 불러 마당에 통돼지 바비큐까지 구워가며 온 동네 사람들한테 퍼주고 있더라고요. 누가 보면 유명 스타의 금의환향 기념 파티인 줄 착각할 정도의 규모였죠. 그런데 옆집 아주머니한테 들어보니 아주버님 생일마다 매년 이렇게 해왔다더라고요. 아우, 유별나. 암튼 자기 시어머니 큰아들 사랑 말이야. 하는 일도 없이 맨 빈둥거리면서 부모 등골만 빨아먹는 놈인데 뭐가 이쁘다고 저러는지 원. 착한 둘째가 가슴앓이 많이 했지. 공부도 형보다 잘하지. 인물도 좋지. 게다가 인성도 얼마나 좋은지 동네 사람들이 다들 둘째는 예뻐했다니까. 그런데도 지 엄마만 착한 둘째 아들을 못 잡아먹어서 난리였지 뭐야. 그 말을 듣는데 어찌나 속이 상하던지 속에서 울화가 치밀더라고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일은 다음 날, 그러니까 제 남편 생일날에 일어났어요. 큰아들 생일만 거하게 차려준 게 미안했던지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셔선 제 남편 생일 케이크를 사놨으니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평생 제 남편 생일엔 미역국도 안 끓여주시던 분이 케이크를 사놨다는 말에 퇴근길에 남편과 함께 본가로 갔어요. 사실 우리 부부끼리 생일 파티를 하려고 레스토랑에 예약을 해놨었지만 난생 처음 어머님이 제 남편 생일을 챙겨주신다는데 안 갈 수가 있나요? 그래서 예약도 취소하고 본가로 달려갔어요. 어제처럼 동네 잔치는 아니어도 생일 케이크를 준비했다는 게 어디냐 싶더라고요. 앞으로 점점 나아지겠지 하는 바람도 있었고요.
그런데 세상에 막상 가서 보니 제가 착각을 해도 단단히 했던 거더라고요. 어머님이 준비한 케이크는 남편을 위해 준비한 케이크가 아니었어요. 곳곳에 초를 꽂았던 자국이 선명한 케이크를 냉장고에서 꺼내 툭 던지시고는 둘째 생일 케이크로 써라? 그러시는 거예요. 딱 봐도 어제 아주버님 생일에 쓰고 남은 케이크였어요. 동네 장치에 가깝게 파티를 연 탓에 케이크가 여러 개 들어왔는데 그중 남은 하나를 내주신 거였죠. 뭐해 안 가져가고? 어머님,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제 쓰고 남은 케이크잖아요. 게다가 이미 초까지 꼽았던 걸 그이 생일 케이크로 쓰라고요? 어머님 눈에는 이가 동냥하러 온 거지 새끼로 보이세요? 남는 잔반이나 처리하는 이 집 종놈으로 보이시냐고요. 차라리 항상 그랬던 것처럼 모른 척 지나가시지 그러셨어요. 그랬으면 이렇게 어머님을 미워하지는 않았을 거라고요. 저요, 이거 안 가져가요. 이 케이크는 어머님이나 드세요. 배 터지게 실컷 드시고 천년만년 벽에 똥칠할 때까지 큰아들 곁에 사시라고요. 대신 저요, 앞으로 내 남편 이 집에 안 보내요. 매정한 어머님 대신 내 남편한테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사위라고 애지중지하는 우리 엄마 사랑만 받게 할 거라고요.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어머님은 귀한 아들 하나 잃으셨다는 소리예요. 나중에 후회하셔도 소용없다고요. 그 길로 저는 남편을 데리고 본가를 나왔어요. 그리고 명절 때도 시어머니 생신 때도 본가에 가지 않았어요. 그렇게 몇 년이 흐른 뒤 형님이 전화를 했더라고요. 솔직히 받기 싫었지만 오랜만에 걸려온 전화라 예의상 받았는데 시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평소 지병도 없으셨는데 외출했다가 돌아와 보니 화장실에 쓰러져 계셨다는 거예요. 아무리 연은 끊고 산다고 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 장례까지 모른 척할 수 없어서 남편과 함께 장례식장으로 달려갔어요. 그랬더니 아주버님이 대뜸 그러시더라고요. 엄마 돌아가셨으니까 너 약속 지켜. 장례 끝나는 대로 바로 법원에 가서 유산 상속 포기 신고서 접수해. 알았어? 부모님의 죽음보다 유산 상속받는 게 더 급했던 아주버님은 부모 잃은 비통함에 정신이 없는 남편을 붙잡고 다그쳤어요. 장례식 내내 어머님 영정 앞을 지킨 남편은 납골당에 어머님을 안치하고 돌아오자마자 바로 법원에 상속 포기 서류를 접수했어요.
솔직히 저는 아주버님 행동에 약이 올라서라도 상속 포기를 길게 끌면서 속 썩여 주고 싶었는데 남편은 더 이상 그 사람들이랑 연관되고 싶지 않다며 딱 잘라 말하더군요. 얼마나 치가 떨렸으면 그럴까 싶어 저도 더는 말을 안 했어요. 그런데 이날 남편 행동이 신의 한 수였지 뭐예요. 어머님 장례를 치르고 반년도 안 돼서 아주버님 내외가 저희 집에 찾아왔더라고요. 자기들 좀 받아달라고요. 동서, 우리 좀 숨겨줘. 사채업자들한테 쫓기느라 더는 숨을 데가 없어. 도대체 이게 뭔 소린가 싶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 기가 차더라고요. 어머님이 돌아가시자마자 유산 상속 포기를 했던 남편과 달리 아주버님은 어머님 명의로 된 집을 자기 명의로 돌렸다나 봐요. 상속세는 집 팔면 갚으려고 일단 돈을 빌려다 썼는데 이게 문제였던 거죠. 평소 신용이 없던 터라 지인들이며 금융권에서 돈을 빌릴 수 없었던 아주버님은 사채를 빌려다 세금을 냈고 금방 나갈 줄 알았던 집은 보러 오는 사람도 없을 정도로 나갈 기미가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부동산 중개소에 연락을 해 닥달을 했더니 거기서 그러더래요. 아우, 사장님, 그 집 못 팔아요. 누가 그런 집을 사겠어요. 집에 이거저거 걸려있는 게 너무 많아서 작자가 안 나선다고요. 은행에서 떡하니 잡고 있는데 무슨 수로 팝니까? 그게 무슨 소린가 했는데 얼마 뒤 집으로 금융권 독촉장과 함께 빚쟁이들이 찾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동안 큰아들 사업자금 대느라 어머님이 빌려다 쓴 돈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죠. 어쩌겠어요. 이게 다 자기가 어머님 앞세워 끌어다 쓴 돈인 셈인데 누굴 탓할 수도 없죠. 거기다 집 욕심에 바로 명의 이전하면서 유산 상속까지 받았으니 빚도 함께 상속받게 된 거죠. 아주버님 내외가 저희 부부 앞에서 질질 따며 도와달라고 통사정을 하는데 솔직히 하나도 불쌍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핏줄인데 남편이 흔들리면 어떡하나 걱정은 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의 이 한마디에 그런 걱정이 싹 사라져버렸어요. 자업자득이야. 처음부터 형이 사업한다고 끌어다 쓴 돈이잖아. 그럼 형이 갚는 게 맞지. 그래도 그동안 아버지 유산 신나게 썼잖아. 마지막 남은 집도 기어이 해먹었고. 받을 거 다 받았으면 거기에 대한 책임도 형이 지는 게 맞아. 난 이미 어머니 돌아가실 때 가족과 연 끊었어. 그러니까 내 집에서 나가줘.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나 찾아올 생각도 하지 말고. 몇 번을 찾아와도 내 마음은 안 바뀌니까 시간 낭비하지 말고 가. 나 내일 출근해야 돼.
냉정하게 끊어내는 남편을 보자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그간 남편이 얼마나 가족한테 마음을 다치고 살았으면 저럴까 생각하니 가엾기도 했어요. 아주버님 내외는 끈질기게 제 남편을 잡고 늘어졌지만 제가 경찰에 신고하겠다는 말을 하자 할 수 없이 돌아서더군요. 그 후로 아주버님 내외한테는 연락이 없었어요. 다만 고모님을 통해 내외가 사채 빚에 시달리며 살고 있다는 소식만 간간히 듣고 있어요. 불과 이 분 차이로 태어나던 순간부터 꽃길만 걷고 살았던 아주버님과 그 이 분 차이 때문에 고통 속에서 살았던 남편의 결말은 반전 그 자체였어요. 더불어 용하다는 무당의 예언도 다 가짜로 판명이 났고요. 인생은 이미 지어진 결말이 있는 게 아니라 본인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언제든 엔딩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세상 깨닫게 되네요. 좋은 가족들이 여러분의 곁에서 살아가시는데 힘이 되어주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